보자마자 알려줌 결백입니다. 영화 결백은 살인 용의자로 몰린 엄마의 결백을 증명하려는 변호사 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연기 좋아요. 드라마로 착실히 필모를 쌓은 신혜선은 이번 결백을 통해 처음으로 스크린 연기에 나섰는데요. 평소 명료한 대사 전달이 인상적이었던 그녀는 대형 로펌의 에이스 변호사 정인 캐릭터를 몸에 맞춘 듯 소화했고, 덕분에 최 시장 역의 베테랑 배우 허준호와 맞붙은 법정 신문 장면에선 기대 이상의 몰입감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또한 치매 엄마 역할의 배종옥 배우와 신혜선 배우가 보여준 절절한 감정씬들은 눈물샘을 자극하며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때깔 좋아요. 영화의 시작과 함께 펼쳐지는 농약 막걸리 살인 장면은 one scene one cut의 롱테이크 기법으로 구성됐는데요. 조명의 위치와 카메라의 움직임, 배우의 동선과 대사 타이밍까지 세심히 고려된 이 장면에서 관객들은 등장인물 간 보이지 않는 이해관계와 각 캐릭터의 성격을 효과적으로 전달받을 수 있었습니다. 한편 결백은 반복되는 법정 장면이 가져오는 배경의 단조로움을 극복하기 위해 조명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는데요. 법정 안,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의 온도와 색감을 인물들의 감정 변화에 맞춰 변주해 보여줌으로써 영화는 배경의 한계를 극복했을 뿐만 아니라 대단한 긴장감까지 선사해 주었습니다. 개연성, 새로움, 별로. 기존 남성 위주의 법정 스릴러 영화들과 달리 결백은 딸이 살인 용의자가 된 엄마의 무죄를 입증한다는 여성 중심의 추적극이라는 차이가 있는데요. 하지만 애써 쌓아놓은 단서와 긴장감은 정인을 막으려는 조폭이 등장하면서부터 무리한 설정들로 변질됐고, 그로 인해 너무 뻔해져 버린 결말을 배우들의 열연에 기대 대충 수습했다는 인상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법정 스릴러로서 추리와 추적 서사는 무난하였으나 그렇다고 확 끌리는 한방이나 놀라운 반전이 없어서 아쉬웠던 영화 결백. 2020년 총선을 앞두고 부조리한 정치 권력을 비판하는 시의적절한 작품이 될 수도 있었으나 코로나19 때문에 3개월 늦게 개봉하게 된 이 작품은 2020년 6월 10일에 개봉했습니다.